2014 인천 아시아경기대회와 관광 레저스포츠 산업의 활성화를 위한 2012 인천관광 레저스포츠 페어가 열렸습니다. 연평도 포격 2주년을 맞아 연평도에서 희생장병을 추모하고 평화를 기원하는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세계도시축전기념관인 송도 트라이볼이 복합문화예술공간으로 재탄생했습니다. 11월 27일 minttv 뉴스 시작합니다. 관광과 레저 그리고 스포츠가 한자리에 모인 이곳은 송도 컨벤시아 전시장. 시민들은 지난 23일부터 사흘 동안 2012 인천관광 레저스포츠 페어를 통해 아시아의 관광 레저스포츠 산업을 비교하고 느껴보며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예, 인터넷에서 이렇게 인천에서 레저 스포츠 페어를 한다 그래서 아침 일찍부터 왔어요. 저는 이제 스포츠 쪽으로 제가 관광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어서 네, 관심 있게 보고 있어요.
여러 가지 정보도 얻을 수 있고 또 체험도 할 수 있어서 즐거웠습니다.
이번 박람회는 캠핑 및 레저스포츠관 등 5개 관으로 구성돼 2014 인천 아시아경기대회와 함께 관광 레포츠 산업을 성공적으로 대내외에 알렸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한편 박람회 기간 동안 시민들의 편의를 위해 인천 주요 지역에서 무료 순환버스가 운영됐습니다. 시는 이번 박람회가 2014년에 개최되는 제17회 인천 아시아경기대회 성공적 개최에 시너지 효과를 가져다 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minttv 뉴스 변혜영입니다.
장엄한 음악이 흐르는 가운데 문광욱 일병과 서정우 하사를 추모하는 행렬이 이어집니다. 2년 전 북한의 포격 도발로 희생된 장병들을 기리는 행사가 연평도에서 진행됐습니다. 행사는 맹형규 행정안전부 장관과 송영길 인천시장 그리고 지역 주민들이 참여한 가운데 묵념과 추모 그리고 분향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우리는 2년 전 연평도 포격이 주는 의미와 교훈을 결코 잊지 않고 있습니다. 다시는 이 땅에 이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 모두 한마음 한뜻으로 힘을 모아야 합니다.
추모 행사가 끝난 뒤에는 피폭 현장을 그대로 살린 안보교육장의 개관식이 진행됐습니다. 포격을 맞아 무너져 내린 집부터 형태를 알아볼 수 없는 주전자까지 긴박했던 당시의 상황을 그대로 전해주는 전시물들이 가슴 한편을 아련하게 만듭니다.
네, 2년 전 연평도 폭격 사태가 발생했을 때 이 현장을 그대로 보존해서 생생한 그때의 그 현장을 통해서 안보 교육에 살아있는 장으로 활용하고자 이걸 만들게 되었습니다.
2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지만 아직도 불안감에 마음을 놓지 못하는 연평도 주민들. 이들에게 하루빨리 평화가 찾아오길 기원해봅니다. minttv 뉴스 오병민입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시와 인천도시공사가 지난 26일부터 내달 1일까지 중국 신계 핵심 여행사를 대상으로 인천팸투어 관광 설명회를 엽니다. 이번 설명회는 중국인 관광객 유치에 있어 인천항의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다고 판단돼 개최됐습니다. 연수구가 지난 22일 도시 열섬현상 방지 목적으로 조성된 텃밭에서 사랑나눔 텃밭 수확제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배추와 무 등 김장작물이 재배된 후 독거노인 등 취약계층의 김장 행사에 기증됐습니다. 인천국제공항공사가 지식경제부가 주관한 제34회 에너지전략 촉진대회에서 대통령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2007년부터 5년간 인천공항공사는 연평균 6%의 에너지 전략을 통해 116억에 달하는 비용을 절감했습니다.